있지 선배님의 음, 뭐였지? Untouchable.
다시 다시 다시.
오! 야, 바꾸지 마.
아니, 좋아해. 엄청 좋아하고 커버하고 싶은데.
아니, 둘 다 사랑하지만 보여드리는 게 더 뭔가 멋있다고 생각해.
둘, 셋. 야! 아니, 안 했잖아.
아니, 했어. 뭔가 우승자 이미 보였는데.
아니 아니 아니.
자, 이제 이제
이거는 정했지. 이거 이거는 정했지.
이거는
하지 마.
Hi DAZED. 안녕, 넥스지야. 둘, 셋. Hi DAZED 넥스지입니다. 다시.
Hi DAZED. 네.
네, 네,
네.
Hi DAZED. 안녕하세요, 넥스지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넥스지가 JYP 선배님들 곡 중 꼭 커버해보고 싶은 딱 한 곡을 정해볼 건데요. JYP 막내 넥스지의 DUGU-DUGU 지금 시작합니다.
아, 긴장돼.
어, 긴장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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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올지, 뭐가 나올지.
갈게요, 갈게요.
오!
박진영 피디님의 When We Disco 아니면 박진영 피디님의 Honey.
Honey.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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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나 저, 정했어.
When We Disco 사람은
왼손 하고 이쪽은 오른손.
왼손.
Honey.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그래?
왜? 어,
나랑 하루만 이거 Honey.
Honey.
나도 Honey.
왜 이거는 Honey.
그냥 느낌이 좋아.
한번 보여줘. 조금 아쉬운데. 조금 아쉬. When We Disco.
음.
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오, 좋아요.
트와이스 선배님 Dance the Night Away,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Maniac.
오,
둘 다 명곡.
고를 수 있어?
근데 난 골랐어.
하나, 둘, 셋. Maniac.
Maniac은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너무 멋있는 곡이지 하지만 우리는 멋있는 곡도 하고 있으니까 약간 이렇게 여자 선배님 곡도 잘할 수 있다라는 모습.
음, 새로운.
아,
음.
다른 매력을.
그치 그치.
궁금해.
귀여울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지금밖에 못할 것 같아.
맞아.
Maniac.
Maniac.
다음.
와.
갓세븐 선배님의 딱 좋아. 그리고 투피엠 선배님의 우리 집.
우리 집.
둘 다 진짜 좋은데.
우리 집.
이게 우리 집 어른스럽고 멋있게 해야 되잖아.
음.
가볼게요.
둘, 셋.
오.
아니, 좋아해. 엄청 좋아하고 커버하고 싶은데 막내가 어른스러운 느낌 내면 어떤
음. 아.
음.
느낌일지.
반대로.
그럼 다음 콘텐츠로 혼자서 우리 집 기대할게요.
기대할게요.
그러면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좋아요?
딱 좋네요.
좋아요. 딱 좋아. 그리고 딱 좋아로 딱 좋아.
아, 가겠습니다.
네, 가자.
네, 좋아요.
있지 선배님의 Untouchable, 미쓰에이 선배님의 Goodbye Baby.
음.
아,
어렵다 이거.
어.
어렵다.
진짜 어렵다 이거.
오.
어, 나는 유키 빼고는 다 있지 선배님.
그 있지 선배님 이 곡은 아직 커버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
어, 나도.
넥스지가 처음으로 해도.
이제 있지 선배님 Untouchable.
네.
네.
있지 선배님의 Bad Girl Good Girl, 엔믹스 선배님의 별별.
어. 어떤 박수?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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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생각하니까 약간 중요해.
둘, 셋.
오! 이게 약간 남자 키로 바꾸고 그냥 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멋있을 것 같아. 멋있을 것 같아.
별별.
별별별로 됐습니다.
와! 이거는
뜨겁다.
명곡 명곡.
그건
투피엠 선배님의 Heartbeat, 있지 선배님의 Not Shy.
아,
Shy.
가시죠. 오, 있지.
이유는?
좋아해요 그냥.
<laughs> 음.
실제로 한번 커버했으니까.
아, 오디션 때 했던 멤버 누구지?
맞아, 맞아.
네.
여기 네 명이.
근데 세명 그 Not Shy 했잖아. 셌어.
응, 응, 언제? <laughs> 자, 그럼 투피엠 선배님의 Heartbeat로네.
네.
원더걸스 선배님의 Tell Me 아니면 스트레이키즈 선배님의 신메뉴입니다.
어.
와.
오! 와, 와, 와.
에이아이 같이.
그냥 하고 싶어 나.
박진영 피디님이 그 추시는 거 본 적 있는 사람?
아, 뭔가
어, 본 적 있어, 본 적 있어.
진짜 잘 원더걸스 선배님의 Tell Me였습니다.
어, 진짜 잘 추. 네, 엔믹스 선배님의 Love Me Like That. 그리고 트와이스 선배님의 티티.
음. 둘, 셋.
오!
카메라 앞에서 그 티티 다음에 너무해 너무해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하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너무해, 너무해. 아니, 안 했잖아.
아니 했어.
제대로 제대로.
오케이.
하나, 둘, 셋.
너무해 너무해.
잘했음.
티티로.
티티로. 네. 어, 이제
와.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매니악이랑 원더걸스 선배님의 Tell Me.
어.
진짜.
와우. 오.
Tell Me.
Tell Me, 아, 이게.
Tell Me, Tell Me. 왜, 왜, 왜 아니면 갓세븐 선배님 딱 좋아.
와 이거 와.
와, 이게 진짜 어려워.
하이.
귀여워.
오.
셋넷으로.
별별.
좋아요.
있지 선배님의 이거 뭐였지? Untouchable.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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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예, 있지 선배님의 Untouchable. 그리고 트와이스 선배님의 티티.
아우.
와우.
셋.
야, 바꾸지 마.
야, 귀, 귀, 귀여울 것 같아.
네, 와, 와, 진짜, 진짜 어려운데.
투피엠 선배님의 Heartbeat 아니면 박진영 피디님의 When We Disco. 와, 어렵다 이거. 얘들아, 이거는 정했지.
이거? 이거는
이거는 정했지.
하지마.
하나, 둘, 셋.
그럴 줄 알았어.
하루랑 그 유키는
아니 둘 다 사랑하지만 Heartbeat를 보여드리는 게 더 뭔가 멋있다고 생각해. When We Disco.
When We Disco도 멋있지.
약간 진은 피디님 맞아 매, 매력이
멋있는데. 님만의 그
좋아요. 하지만 이쪽이 다섯 명이라서. 박진영 피디님의 When We Disco.
아쉬워해. 와, 이제
와. 박진영 피디님의 When We Disco 아니면 트와이스 선배님의 티티.
네.
야야야야야야.
하루.
야, 잠깐만. 야.
피디님
사랑합니다.
다음 원더걸 선배님의 Tell Me 아니면
오.
아니, 잠깐만, 뭔가 우승자 이미 보였는데.
선배님의 별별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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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원더걸스 선배님한테도 엔믹스 선배님 선배님한테도 우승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미 이미
오!
마지막!
마지막! 자, 이제 이제 이제
결승전입니다.
진짜 고민.
이제
진짜 고민.
아니, 아니, 잘 생각해줘. 잘 생각해줘.
근데 이게
찐으로 이거 무대에서 하게 되어 약간 되었다면 어느 쪽을 할까?
음.
그니까.
아,
찐으로.
찐으로.
지금.
지금
몇 시간 뒤에 무대에서 해야 된다.
네.
우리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우리
느낌 있게.
우리 가시죠.
가보자.
하나, 둘, 셋.
야!
피디님, 웨비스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피디님 사랑해요.
네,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재밌는 콘텐츠를 찍어봤고 어, 우승자는
네.
아니 우승자 말고 우승 우승한 곡.
아, 네, 죄송합니다. 그 우승한 곡은 When We Disco.
네.
진짜 해보고 싶다. 진짜 해보고 싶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이거 말고.
별별별도 좋아.
언젠가 다 하지.
다, 다 하자 그냥.
다 하지.
어, 넥스지의 DUGU-DUGU가 재밌으셨다면 데이즈드 구독, 좋아요. 그리고 넥스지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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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피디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